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 국민통합위원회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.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정부 입장에서도 여러분들한테 한국에 대한 뿌리의식을 좀 심어주기 위해서 대표해서 맞이해요. 국민통합위원회는 국내의 분열 현상을 어느 정도 치유하고 같이 나갈 수 있는, 또 해외 동포들 사이의 갈등 해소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. 또 대한민국과 여러분들과의 유대의식을 갖게끔 하는 그런 일도 우리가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정부에 바라고 있는 다 말씀해 주시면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식사 그럼 이동하세요.
국민통합위원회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점심까지 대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단체로 이렇게 한국에 방문한 건 처음입니다. 네, 저희 처음으로 방문해서 한국 문화도 좀 알고 여러 가지를 좀 배우러 왔고요. 한국 정부나 중소기업들하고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요번에 왔습니다.
미국 이민 역사가 120년이 다 됐습니다. 여러분들이 활동의 주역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도 뿌듯합니다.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도 그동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세계 어디에 가서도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국민통합위원회는 사회적 분열이나 갈등을 해소하는 것 못지않게 해외에 계신 동포 사이의 갈등 해소, 또 여러분들과의 유대의 끈을 더 강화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찬이지만은 편안하게 식사를 하십시오.